아이들을 키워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들도 필요하고요. 또 이제 저희 어머니, 아버님 연세 좀 있으신 분들도 필요한 거. 꼭 몸이 불편해서가 아니라 배리어 프리는 사회적인 노약자라고 보시면 좋으세요. 그리고 일반적인 이제 뭐 당연히 병원에서는 좀 많이 보시긴 하셨겠지만 병원보다는 소재가 조금 더 좋고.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이게 철제 스테인레스, 예, 차갑잖아요.
스테인레스. 네, 네. 그럼요.
근데 여기는 PVC 소재로 강화 플라스틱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신기해요.
얘는 일반적인 그냥 제가 안전바를 해드리려고 했더니 너무 좀 부실해 보여가지고 찾다 보니까 올렸다가 내렸다는 게 있더라고요.
어? 오, 움직이는구나. 네.
근데 사실 젠다이만 없었으면 완전히 올라가서 P자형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는 다리발도 있었는데 걔는 하기가 조금 힘들었나 봐요. 왜? 젠다이 높이와 이런 것들이 간섭받아서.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다리발이 있는 P타입도 있는데 얘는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일반적인 고정되어 있는 것보다는 조금 유동성이 있어서 쓰기는 더 좋다고 하시더라고요.